현재 형과 동생의 통장에는 각각 이만 원, 사만 원이 예금되어 있다. 앞으로 형은 매달 팔천 원씩, 동생은 매달 삼천 원씩 예금할 때 형의 예금액이 동생의 예금액의 두 배가 되는 것은 몇 개월 후인가? 자, 이 몇 개월 후를 우리가 X로 둡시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X개월 후에 형의 통장에 있는 돈은 이만 플러스 한 달에 얼마씩? 팔천 원씩 X달이니까 팔천 엑스가 늘어나 있겠죠. 그 다음에 동생은 원래 사만 원이 있었는데 X달 후에 동생의 통장에는 삼천 엑스가 늘어나 있겠죠. 그러면 형의 예금액이 이게 동생의 예금액의 몇 배? 두 배가 된다. 그럼 동생의 예금액에 이를 곱했을 때 같아지는 게 언제냐? 이게 식입니다. 이걸 풀어보면 이만 플러스 팔천 엑스는 팔만 플러스 육천 엑스. 자, 이항하면 이천 엑스는 육만. 자, 영 세 개씩 띄고 X는 삼십 개월. 삼십 개월 후에 형의 예금액이 동생의 예금액의 두 배가 된다고 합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